제 삶의 일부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극지 연구를 시작했던 시기가 거슬러 보면 한 24살 때부터 극지 연구를 수행한 것 같은데요. 저는 선박해양플랜트 연구소에 근무를 하고 있는 정성엽 선임연구원입니다. 제가 연구를 하고 있는 분야는 주로 극지 쪽이 되겠고요. 극지 쪽은 많은 자원들이 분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극지 쪽에서 선박의 운항이나 해양 구조물들을 설계하기 위한 연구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저희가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 분야는 실제 북극 지역에서 선박이 운항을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친환경 쇄빙 기능을 갖고 있는 선박들을 개발하게 되겠고요. 선박해양플랜트 연구소에는 국내 유일한 빙해 수조 시설을 갖고 있게 되겠고요. 주로 이제 극지 환경을 모사를 해서 얼음을 얼리게 되겠습니다. 모형 실험을 통해서 설계가 적정한지 그리고 안전상의 문제가 없는지를 평가하게 되겠고요. 그런 연구를 통해서 실제 선박의 운항이나 해양 플랜트의 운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 이제 북극 지역에서 자원들의 개발이나 어떤 선박의 운항들이 증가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빙해 수자와 같은 실제 극지 환경을 모사해서 개발 기술들을 검증할 수 있는 연구들이 진행된다면 아마 조금 더 빠른 시기에 북극권 국가들과 함께 연구 개발을 수행을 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제 북극 지역은 지금 최근 예보에 따르면 상당히 많은 얼음들이 분포 면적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좀 더 빠른 시기에 선박의 운항이 가능할 것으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개발을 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모형 실험을 통해서 설계 성능을 평가하고 실제 선박이 건조되고 나서는 북극 지역에 나가서 운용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이제 북극 지역은 상당히 많은 북극권 국가들이 포진을 하고 있게 되는데요. 8개 북극권 국가들이 있게 되겠고, 그 북극권 국가뿐만 아니라 옵서버 국가라고 해서 비북극권 국가가 참여하는 북극 관련 최대 국제 포럼이 있습니다. 이름은 북극서클 총회가 되겠고요. 2013년도부터 매년 아이슬란드 레이카비크 수도에서 개최가 되고 있는데요. 저희는 매년 참석을 하게 되면서 실제 북극권 지역에서 일어나고 있는 정치적인 변화들, 과학기술의 개발 현황들이나 어떤 원주민 공동체와의 협업을 어떻게 할지 이런 것들을 논의하게 되겠고, 그 연구 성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과제를 발굴을 하거나 수행을 할 때 그 결과물들을 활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극지에서 연구를 하는 과정은 저희가 북극이나 남극을 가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가 이제 남극이나 북극을 가는 시기는 주로 이제 백야 시기를 맞추게 되겠습니다. 저희가 실제 잠을 잠에도 불구하고 워낙 밖이 환하기 때문에 임시로 저희가 취침 시간을 별도로 정하고 나서 이 시간은 연구를 수행을 하고 나머지 시간은 취침하는 형태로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북극곰이라고 하는 대표적인 상징적인 동물이 있는데요. 실제 북극곰은 워낙 털이 하얗기 때문에 저희가 육안으로 좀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저희가 최근에 연구를 수행하는 과정에서 상당히 근접해서 북극곰이 왔던 경우도 있었습니다. 감시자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북극곰들이 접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극지 연구를 수행을 하면서 항상 주변에 북극곰이 없는지 주위를 살피면서 연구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워낙 청정지역이기 때문에 저희가 연구를 수행하고 장비를 설치하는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조그만한 집기류나 쓰레기들도 그 연구를 수행하고 난 다음에는 다 모조리 수거를 하게 되겠고요. 남극 지역은 펭귄이 있는데 북극곰이나 펭귄에게 직접적인 먹이를 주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대부분 어떤 환경 조건들을 교란시키지 않는 형태를 통해서 연구를 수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북극 지역은 워낙 다양한 두께의 얼음을 갖고 있습니다. 실제 얼음을 깨다가 저희가 워낙 두꺼운 얼음을 만나다 보니까 배가 멈추는 경우도 발생을 하게 되겠고요. 북극 지역은 워낙 온도가 낮기 때문에 배가 조금이라도 움직이지 않게 되면 주변이 얼어붙게 되겠습니다. 저희가 일전에 실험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거의 한 17m가 넘는 두께의 얼음을 만난 적이 있는데요. 얼음을 해빙을 하다가 배가 한번 갸우뚱한 적도 있었었고, 그만큼 위험한 상황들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북극에서 선박의 성능을 평가하거나 어떤 해빙의 특성을 개척하는 연구들은 상당히 위험성이 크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극지는 워낙 천혜의 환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갖고 있습니다. 자연의 위대함을 느낄 수 있는 지역이 아마 북극이나 남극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과정을 거치면서 저희가 극지나 실제 북극이나 남극을 조금 더 사랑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제 삶의 일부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극지 연구를 시작했던 시기가 거슬러 보면 한 24살 때부터 극지 연구를 수행한 것 같은데요. 한 20여 년이 지난 시간만큼 연구를 수행하면서 가장 제 옆에 있는 친구이고자 연구를 수행하는 남은 시기 동안 함께 가야 될 동반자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